캐나다의 대도시 토론토에서 밤하늘에 떠있는 삼각형의 미확인 비행 물체 UFO를 한 그룹이 목격해 그 모습을 촬영한 영상이 화제를 불러오고 있다. 공개된 영상에는 스마트폰을 든 여성이 머리 위에 세 개의 빛을 향해 카메라를 돌리고 "패닉에 빠지지 마! 하지만 토론토 상공에 UFO가 hovering하고 있어 라고 놀라는 모습이 녹화되어 있다. 그녀의 말에 호응하는 것처럼 친구도 단지 저기서 떠있고 1인치도 움직이고 있지는 않아 라고 상황을 설명하고 있다. 불행히도 영상은 그들이 외계인의 침략의 가능성에 두려워하는 척을 하는 부분에서 끝나 있어서 이 이상한 삼각형의 물체가 무엇이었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한 결론은 나오지 않았다. 정체는 외계인인가, 비밀 무기인가, 아니면 이 영상을 본 사람들로부터는 다양한 추측이 난무하고 있다. 일부 시청자들은 이 UFO가 지구외의 것일 가능성이나 전설적인 TR-3B 정찰기와 같은 비밀리에 개발된 항공기가 아닌가를 시사하고 있다. 한편 보다 회의적인 견해를 하는 사람들은 이 불가해한 빛의 모임은 드론, 시내의 어딘가로부터 하늘에 조사된 라이트 쇼, 혹은 구름에 숨은 크레인 등이 아닐까 생각하고 있다. 과연 그들이 촬영한 물체의 정체는 무엇이었을까?